안녕하세요. 은잘티비입니다. 장가계에서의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놀라운 경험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늘 저희는 먼저 세계적으로 유명한 장가계 대협곡으로 떠나 아찔한 유리다리를 건너고 엘리베이터로 협곡을 내려가 신비로운 내부를 트레킹한 뒤 유람선을 타고 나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수억 년의 시간이 빚어낸 붉은 보석 홍석림의 국가지질공원을 탐험하고요. 밤에는 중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 중 하나로 꼽히는 고대마을 부용진의 환상적인 야경까지 만끽할 겁니다. 자연의 경이로움부터 고즈넉한 아름다움까지 장가계의 다채로운 매력 속으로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자, 드디어 장가계 대협곡에 도착했습니다. 정말 보기만 해도 아찔한 저 유리다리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심장이 벌써부터 두근두근거리네요. 드디어 유리다리 위에 섰습니다. 발밑이 투명해서 마치 하늘 위를 걷는 듯한 이 기분. 처음엔 오금이 저렸지만 곧이어 펼쳐지는 대협곡의 장엄한 풍경에 넋을 잃게 되네요. 이 다리 위에서 내려다보는 풍경은 정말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아찔했던 유리다리 체험을 마치고 이제 협곡 아래로 내려가기 위해 엘리베이터를 탑니다. 이 엘리베이터는 우리를 순식간에 협곡의 또 다른 세상으로 안내해 줄 거예요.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니 공기부터 다릅니다. 상쾌한 공기와 함께 본격적인 협곡 트레킹이 시작되는데요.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에메랄드빛 계곡물, 하늘 높이 솟은 기암 절벽, 크고 작은 폭포들이 어우러져 마치 별천지에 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무지개 광장, 소리를 따라 샘물을 찾는다는 심은천, 하늘이 한 줄기 선처럼 보인다는 일선천, 온 가족이 모인 듯한 정가복 폭포까지 각 스팟마다 담긴 이야기와 아름다운 풍경에 시간 가는 줄 모르겠습니다. 자연이 만들어낸 조각공원을 걷는 이 기분 정말 최고입니다. 약 두 시간 정도의 즐거운 협곡 트레킹을 마치고 이제 유람선을 타고 이곳 대협곡을 빠져나갈 시간입니다. 잔잔한 호수 위를 미끄러지듯 나아가는 유람선에서 바라보는 협곡의 풍경은 또 다른 매력을 선사하는데요. 시원한 강바람을 맞으며 대협곡에서의 멋진 추억을 마무리합니다.
대협곡의 푸르름을 뒤로하고 이번에는 아주 특별한 붉은빛 세상을 만나러 갑니다. 이곳은 유네스코 세계유산 후보지로도 거론될 만큼 지질학적 가치가 높은 홍석림 국가지질공원입니다. 와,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곳의 붉은 암석들은 약 사억 오천만 년 전에 형성된 탄산염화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해요. 마치 지구의 깊숙한 비밀을 엿보는 듯한 기분입니다. 햇빛의 강도나 날씨에 따라 돌의 색깔이 미묘하게 변한다고 하는데 오늘은 더 선명한 붉은빛이 우리를 맞이해주네요. 이 돌들은 먼 옛날 이곳이 바다였을 때 퇴적된 후 지각 변동과 침식 작용을 거쳐 지금의 기이한 모습으로 재탄생했다고 합니다. 양자구의 테티스해 같은 이름이 붙은 지역들을 지나다 보면 정말 고대 바닷속을 걷는 듯한 착각에 빠지기도 해요. 성림 사이사이를 걷다 보면 마치 다른 행성에 온 것 같은 신비로운 느낌에 휩싸입니다. 자연이 빚어낸 붉은 조각품들 사이에서 잠시 시간을 잊고 명상에 잠겨봅니다. 붉은 기적 홍석림에서의 경이로운 시간을 뒤로하고 이제 오늘의 마지막 여정지인 부용진으로 향합니다. 이곳은 부용이라는 아름다운 이름을 가진 고대 마을인데요. 특히 폭포 위에 세워진 마을로 유명하며 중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 중 하나로 손꼽힌다고 해요. 아직 해가 완전히 지기 전인데도 마을의 분위기가 정말 독특하죠. 수천 년의 역사를 간직한 돌길을 따라 걷다 보면 토가족의 전통 가옥인 조각루들이 고즈넉한 멋을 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 마을 아래로 시원하게 떨어지는 폭포수가 정말 장관입니다. 낮에도 아름답지만 부용진의 진정한 매력은 해가 진 뒤에 시작된다고 하니 더욱 기대가 됩니다. 와, 드디어 부용진의 밤이 찾아왔습니다. 형형색색의 조명들이 폭포와 고풍스러운 건물들을 비추니 마치 한 폭의 동양화 속에 들어와 있는 듯한 황홀한 기분입니다. 폭포 소리와 함께 빛나는 마을의 모습은 낮과는 전혀 다른 몽환적이고 로맨틱한 분위기를 자아내는데요. 왜 이곳이 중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로 불리는지 이 야경을 보니 단번에 알 것 같습니다. 정말 잊지 못할 밤이에요. 아찔한 대협곡 유리다리부터 신비로운 협곡 트레킹과 유람선 수억 년의 비밀을 간직한 홍석림, 그리고 폭포의 부용진의 황홀한 야경까지 장가계에서의 둘째 날은 자연의 경이로움과 고즈넉한 아름다움, 그리고 짜릿한 모험이 함께한 하루였습니다. 보면 볼수록 새로운 매력을 발견하게 되는 곳 장가계. 내일은 또 어떤 멋진 풍경과 이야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